안녕하세요. 건반을 맡고 있는 음악교사 김예슬입니다.
드럼을 맡고 있는 체육교사 윤성은입니다.
베이스를 맡고 있는 과학교사 유지민입니다.
색소폰을 맡고 있는 음악교사 장주학입니다. 저희가 2년 전부터 저희가 이제 음악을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밴드를 하긴 하는데 뭐 재즈도 해보고 가요도 해보고 이것저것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되었고 공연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해서 연주를 했습니다. 네. 섬마을 선생님 혹은 뭐 섬선생즈 뭐 이런 것들이 <laughs> 있었는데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Muzik Stroll 해가지고 이제 무지크는 다방면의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을 일컫는 Muzik Stroll 산책해서 음악 산책 해가지고 이렇게 밴드 이름을 지어서 공연을 해보자 해가지고 지었습니다. 네.
저기 장주학 선생님이 밴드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학교에 이제 음악을 이제 악기를 다룰 수 있는 분이 있는지 찾아보다가 저희가 이제 이야기하다가 저는 드럼 할 수 있고 또 유지민 선생님은 베이스 기타를 칠 수 있다. 또 김예슬 쌤은 음악 선생님이니까 피아노를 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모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음악 중점 학교이기도 하고 음악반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관객으로서 참여하는 학생들에게도 뭔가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짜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시작됐거든요. 내가 너무 감동을 받거나 공연이 좋았다 생각되면 1,000원 이하의 그 동전을 기부하는, 그래서 그 기부돼서 모은 금액을 1년 동안 모인 금액을 저희가 이제 다시 졸업생 중에 조금 힘든 가정 형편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에게 장학금을 돌려주는 프로그램을 한번 시작해보자 해가지고 작년부터 시작되었어요.
저는 이제 클래식을 전공을 해놓다 보니까 두려움이 엄청 컸었는데 그래서 또 막상 해보니까 또 재미있다는 생각이 많이 이제 들어서 좋았고, 예상했던 그 기부금보다 훨씬 한 두세 배 많은 금액이 그날 모이게 돼가지고 되게 저희도 감사하고 뿌듯하게 하루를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전공도 아니고 그런 조그만 재능으로도 학생들을 도울 수 있는 거에 되게 일단 뿌듯하고 감사했고요. 그 직장에서 동료들이랑 이제 취미 생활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직장 생활이 즐거워진 게 큰 것 같아요.
좋아하는 드럼으로 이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더 삶에 이제 활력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막 연습하는 모습도 아이들이 막 숨어서 많이 보고 그랬거든요. 애들이 그거 보면서 자기들도 막 연습을 모여서 뭉쳐서 하고 이런 모습들도 저희가 보니까 누군가의 또 즐거워 보이는 즐거운 삶을 사는 모델이 되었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 카페가 원래 사람들이 많거든요. 장목 면장님과 그 노인 회장님을 초청해 주셔가지고 지역 인사분들도 오시고 관객분들도 저희 지인분들도 물론 오셨고 선생님들도 학생들 한 10명 정도 왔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꽉 찼고 기분 좋았던 공연이에요.
아까 했던 블루보사라는 곡이 거의 한 2, 3년 동안 맞춰온 곡이거든요. 이제는 그냥 눈빛만 봐도 바로 딱 몸이 움직일 정도로 이제 그렇게 맞춰졌어요. 아까 보여드리면서 제가 속으로 혼자서 어때요? <laughs> 저희 딱 맞죠? 이런 마음을 딱 제가 그냥 느꼈거든요. 졸라 재밌다? <laughs>
꼬이면 안 돼.
너무 어렵다.
온몸에 소름. 드럼이 만약에 없었으면 제 인생이 엄청 심심했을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창구인 것 같아요.
필수 요소이면서도 가끔은 이제 스트레스를 오히려 받기도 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음악은 항상 내 곁에 라고 늘 생각하면서 지내요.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거제도에.
Muzik Stroll
보러 오세요.
보러오세요.